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clears throat> 문제 한번 볼까요? 고등학교 일 학년 거네요. 세페이드 변광성. 일단은 변광성 A와 변광성 B의 절대 등급은 요걸로 찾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요 녀석의 절대 등급은 어, 마이너스 삼이네요. 요 녀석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오고요. 자, 여기는 좀 빨간색으로 갈까요? 요 녀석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삼. 으이씨, 요 녀석의 절대 등급. 등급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죠? 음흠. 음, 기역부터 갈게요. 실제 밝기는 절대 등급이 낮을수록 밝은 거니까 변광성 A가, 변광성 A는 마이너스 삼이죠? 변광성 B는 마이너스 오죠? 그럼 요 녀석이 더 낮은 등급이네. 오케이. 그럼 A가 변광성 B보다 밝다라고 그랬으니까 틀렸네요. 절대 등급이 낮을수록 밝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요 녀석 둘의 겉보기 등급은, 자, 겉보기 등급은, 자, 이 등급이래요. 이 등급. 이고요. 절대 등급, 여기도 겉보기 등급이 이 등급으로 같대요. 자, 거리 지수를 판단할 때는요, 거리 지수를 판단할 때는 겉절거리예요. 겉절이. 겉절이, 겉절이. 그래서 겉절, 겉절, 거리 지수. 오케이. 자, 여기 뺄게요. 겉절이, 겉절이, 겉절거리. 이렇게 풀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 겉절거리 계산했을 때, 겉보기 마이너스 절대 등급을 계산했을 때 영이 나오면 십 파섹입니다. 뭐라고요? 영이 나오면 십 파섹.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값이 나오면 십 파섹보다 가까워요. 가깝다. 플러스 값이 나오면요, 십 파섹보다 멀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가시는 거예요. 그럼 변광성 A, A부터 할까요? 겉절이니까. 자, A부터 갈게요. A부터. A가 누구야? 아, 여기 있네. A. 자, 겉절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요 녀석은 플러스 오예요. 그쵸? 자, B는요. B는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니까 플러스 칠이죠? 오케이. 그럼 얘네 둘은 둘 다 양수를 갖고 있고 요 녀석이 큰 값이니까 요 녀석이 더 멀리 있는 겁니다. B가. 아시겠죠? B가 더 멀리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얘보다는. 자, 그래서 변광성 A는 지구로부터 십 파섹보다 더 멀리, 양수값 나오면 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니 맞네요. 자, 변광성 B는 변광성 A보다, 변광성 B는 변광성 A보다 지구로부터 더 멀리 있다. 그쵸? 변광성 B가 플러스 칠이니까 얘보다 더 멀리 있다. 맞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